한국을 처음 방문하는 많은 외국인들이 일상생활에서 가장 놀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지하철을 타는 경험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그저 현대적인 대중교통 시스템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지하철에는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독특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미국, 유럽 등 세계 각지에서 온 많은 여행객들은 한국의 지하철이 얼마나 조용하고 질서정연하게 운행되는지 보고 놀라워합니다. 대부분의 국가, 특히 뉴욕, 런던, 파리와 같은 대도시의 지하철은 시끄럽고 혼란스러운 것으로 유명합니다. 사람들은 큰 소리로 대화를 나누고 헤드폰 없이 휴대폰 스피커로 음악을 재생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말다툼을 하거나 싸움을 벌이기도 합니다. 특히 출퇴근 시간대에 전철이 출퇴근하는 사람들로 꽉 차는 피크 시간대에는 이러한 환경이 압도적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대화 소리, 악기를 연주하는 거리, 공연자, 가끔씩 나오는 기관사의 안내 방송으로 인해 끊임없이 소음과 움직임이 있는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하지만 한국의 지하철에 발을 들여놓으면 완전히 다른 느낌이 듭니다. 역에 들어서자마자 질서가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열차를 타기 위해 깔끔하게 줄을 서고 일단 열차 안에 들어가면 놀라울 정도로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대부분의 승객은 휴대전화를 보거나 책을 읽거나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워싱턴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하고 동아시아학을 부전공으로 공부하고 있는 제임스 카터입니다. 글로벌 경제에 대해 배우기 시작한 이래로 한국의 빠른 발전과 기술 발전, 독특한 문화에 매료되어 왔습니다. 교환학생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생겼을 때 당연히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이 여행이 도시생활, 대중교통, 문화적 차이에 대한 저의 관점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미처 몰랐어요. 서울에 처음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모든 것이 깨끗하고 현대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인인 저는 소음과 교통체증, 그리고 안타깝게도 꽤 많은 쓰레기로 가득한 대도시에 익숙해져 있었거든요. 하지만 서울은 달랐습니다. 거리는 깨끗했고 공공장소는 잘 관리되어 있었으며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지하철 시스템이 고향에서 경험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다는 점입니다. 한국에 온 첫날, 저는 고려대학교 교수님을 만나기 위해 서울 지하철을 타야 했습니다. 지하철을 자주 이용하는 보스턴에서 왔기 때문에 지하철에 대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하철에 발을 내딛는 순간 완전히 다른 경험을 하게 될 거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지하철은 거의 섬뜩할 정도로 매우 조용했습니다. 아무도 큰 소리로 떠들지 않았고 거리 공연자도 없었으며 열차 자체도 너무 부드러워서 움직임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가끔 가족을 만나러 갔던 뉴욕에서는 지하철이 시끄럽고 혼란스러웠으며 예상치 못한 만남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공공공간과 개인의 경계를 존중하는 다른 세상에 들어온 것 같았습니다. 또 하나 놀라웠던 것은 티켓팅 시스템이었습니다. 팀원이 카드를 발급받을 만큼 오래 머물지 않았기 때문에 기계에서 일회용 지하철 카드를 구입했습니다. 놀라웠던 점은 카드에 소정의 보증금이 필요했고 목적지에서 카드를 반납하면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시스템인데 환경 친화적이고 실용적인 이 시스템을 왜 미국 도시에서는 도입하지 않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지하철 외에도 한국인의 공공 에티켓 의식이 매우 강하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대중교통에서 음식을 거의 먹지 않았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도 소음 수준을 낮게 유지하는 무언의 규칙이 있었습니다. 또한 우설은을 진심으로 공경하는 모습에 감탄했고 주저없이 자리를 양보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이 계속되면서 저는 이러한 조용한 존중의 문화에 적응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간 후에도 한국의 공공공간과 교통에 대한 접근 방식을 더 많은 도시에서 배울 수 있기를 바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 여행은 한국에 대한 학문적 이해를 풍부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도시 생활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갖게 해주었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 인생에서 가장 눈을 뜨게 한 여행 중 하나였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친구와 함께 여행하는 경우에도 다른 사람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목소리를 낮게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중교통이 시끄럽고 분주한 나라에서 온 사람에게는 초현실적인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차이의 원인 중 하나는 공공장소에서의 사회적 화합과 타인에 대한 존중을 강조하는 한국 문화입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을 주지 않아야 한다는 무언의 규칙이 있습니다. 이 원칙은 지하철에서도 적용되어 큰 소리로 떠들거나 과도한 소음을 내거나 평화로운 환경을 방해하는 것은 무례한 행동으로 간주됩니다. 많은 한국인은 공공장소에서 남을 배려하는 법을 배우며 자랐고, 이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자연스럽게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 또 다른 요인은 한국 지하철 시스템 자체의 효율성입니다. 지하철은 깨끗하고 정시 운행되며 잘 정비되어 있어 매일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선호하는 교통수단입니다. 지연과 고장이 잦은 다른 나라들과 달리 한국 지하철은 정확한 시간표에 따라 운행되기 때문에 통근자들의 불만을 최소화합니다. 이러한 신뢰성은 사람들이 큰 소리로 불만을 표출할 필요성을 줄여주어 열차 내부의 차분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문화적 대비를 강조한 중요한 순간은 한국 열차의 정숙성을 보여주는 유튜브 동영상이 입소문을 타면서 일어났습니다. 이 영상에는 한 외국인이 지하철을 타며 고국에 비해 조용한 지하철의 모습에 감탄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영상이 인기를 얻기 전에는 많은 미국인들조차 한국 열차가 그렇게 조용할 수 있다고 믿지 않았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영상이 비정상적으로 조용한 시간대에 연출되거나 촬영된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하고 직접 경험하면서 그 말이 과장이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한국 열차의 조용함은 가끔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일상적인 현상입니다. 이러한 문화적 차이는 한국의 지하철과 미국, 특히 뉴욕의 지하철을 비교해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뉴욕 지하철은 소음과 예측 불가능성, 가끔씩 발생하는 승객 간의 충돌로 악명이 높습니다. 지하철 차량 안에서 랩을 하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심지어 춤을 추는 공연자를 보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이는 재미있고 도시의 역동적인 에너지를 더할 수 있지만 혼란스럽고 때로는 스트레스를 주는 환경을 조성하기도 합니다. 게다가 뉴욕에서는 승객들이 휴대폰으로 큰 소리로 통화하는 경우가 많고 실수로 다른 사람과 부딪힌 것 같은 사소한 일로 말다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에 비해 한국 지하철 승객들은 낯선 사람과의 불필요한 접촉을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열차가 붐비더라도 서로의 개인 공간을 최대한 존중하고 언성을 높이는 것을 자제합니다. 이러한 수준의 규율과 자제력은 많은 외국인들이 인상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외국인들이 놀라는 또 다른 측면은 다른 지하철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방해 행위가 없다는 점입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지하철 안에서 지저분한 음식을 먹거나 술을 마시거나 심지어 무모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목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지하철 안에서 음식을 먹는 것은 일반적으로 권장하지 않으며 대중교통에서 술을 마시는 것은 매우 부적절한 행동으로 간주됩니다. 이는 열차의 청결과 질서 유지에 기여합니다. 지하철 문화의 차이는 안전과 보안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뉴욕, 파리, 런던과 같은 도시에서는 대중교통에서 소매치기, 성추행 등의 범죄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이러한 사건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않지만 지하철 내 범죄율은 현저히 낮은 편입니다. 여성과 노약자를 포함한 많은 승객이 늦은 밤에도 혼자 여행해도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이러한 안정감은 한국 대중교통 이용의 전반적인 경험을 더욱 향상시킵니다. 한국에서 지내다 본국으로 돌아간 외국인들은 시끄럽고 혼란스러운 한국 지하철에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통근자들의 규율과 예의에 대해 새로운 감사를 표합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조용히 하는 습관이 모두에게 더 쾌적한 환경을 조성한다는 것을 깨닫고 조용히 하는 습관을 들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한국 지하철의 조용함은 단순한 정숙함이 아니라 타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라는 깊은 문화적 가치를 반영합니다. 공공 에티켓에 대한 공유된 이해가 어떻게 일상의 출퇴근길을 부드럽고 평화로운 경험으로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뉴욕 지하철의 활기차고 자발적인 분위기를 선호하든 한국 지하철의 차분하고 질서 정연한 분위기를 선호하든 한국의 지하철이 방문객들에게 독특하고 기억에 남는 경험을 제공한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지하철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시끄러운 대화나 음악, 예상치 못한 공연이 없는 지하철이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 지하철에 탑승해 승객들의 조용한 하모니를 목격하고 나면 왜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의 지하철을 인상적으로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 기대했든 아니든 한국 지하철의 경험은 종종 지속적인 인상을 남기며 대중교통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에서 가장 매력적인 점 중 하나는 독특한 발권 및 보증금 환불 시스템으로 외국인들은 종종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느낍니다. 일회용 종이 승차권이나 디지털 패스가 표준인 다른 많은 국가와 달리 한국은 효율적이고 환경 친화적이며 비용 효율적인 지하철 요금 관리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내국인의 출퇴근 경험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지속 가능성 노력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 처음 도착한 여행객들은 지하철을 이용하는 것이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지하철 티켓을 구매하고 이용하는 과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한국은 일회용 종이 승차권 대신 재사용이 가능한 임시 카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승객은 지하철역에 들어가면 자판기에서 일회용 교통카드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얇고 가벼우며 출입구 게이트에 두드려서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을 차별화하는 것은 이 임시 카드에 환불 가능한 보증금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언뜻 보기에는 사소한 기능처럼 보일 수 있지만 쓰레기를 줄이고 책임감 있는 사용을 장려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전 세계 많은 도시에서 일회용 티켓은 한 번만 사용하고 버려지는 경우가 많아 불필요한 쓰레기와 환경 폐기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한국의 보증금 환불 시스템은 승객이 임시 카드를 버리지 않고 반납하도록 장려합니다. 통근자가 목적지에 도착해 더 이상 카드가 필요하지 않게 되면 지하철 역사 안에 있는 특수 환불 기계에 카드를 넣으면 됩니다. 기계가 카드를 회수하여 사용자에게 보증금을 현금으로 돌려줍니다. 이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시스템은 한국의 광범위한 환경 보호 노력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전 세계 정부와 기업들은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고 지속 가능성을 증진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가에서 플라스틱 빨대 사용 금지, 재사용 가능한 쇼핑백 사용, 장려, 디지털 영수증으로의 전환 등 일회용 플라스틱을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교통 시스템도 이러한 노력에 발맞춰 지하철 승차권이 불필요하게 낭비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승객들이 사용한 카드를 적극적으로 반납하는 것은 더 깨끗하고 효율적인 도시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미국 방문객에게 이 시스템은 종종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미국의 대중교통은 도시마다 다르지만 대부분의 경우 지하철 티켓에 대한 보증금 환불 제도가 없습니다. 뉴욕, 보스턴, 워싱턴 DC와 같은 도시에서는 승객이 일회용 종이 승차권이나 재사용 가능한 지하철 카드를 구매하지만 사용 후 승차권을 반환할 경우 금전적인 인센티브가 없습니다. 이로 인해 매일 많은 양의 종이 승차권이 버려지고 지하철 역사 안팎의 쓰레기가 쌓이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지하철 카드의 한시적 보증금 환불 제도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미국의 추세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재활용을 늘리자는 운동이 활발하게 전개되는 등 환경에 대한 의식이 주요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스타벅스와 같은 주요 커피 체인점이 종이 빨대로 전환하는 것부터 스마트폰 회사가 포장, 폐기물을 줄이는 것까지 더 친환경적인 미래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미국 기업들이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고 있지만 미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에는 아직 한국의 환불 시스템처럼 간단하고 효과적인 제도가 도입되지 않았습니다. 보증금 환불 제도는 환경적 이점 외에도 관광객과 방문객을 위한 실용적인 기능도 수행합니다. 한국을 처음 방문하는 여행객의 경우 대중교통 시스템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임시 카드를 이용하면 장기 교통권을 구매하지 않고도 지하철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은 환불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는 사용하지 않을 티켓에 돈을 낭비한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영구 교통카드 없이도 간편하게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어 단기간 한국에 머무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한국 대중교통 발권 시스템의 간편함과 편리함은 여러 언어로 제공되는 자동화, 기계와 디지털 인터페이스 덕분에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자동 발매기는 영어, 중국어, 일본어 옵션을 제공하고 있어 외국인 관광객이 쉽게 티켓을 구매하고 보증금 환불 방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하철 시스템 전체에 명확한 표지판이 있어 승객이 환불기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놀라워하는 보증금 환불 시스템의 또 다른 측면은 한국의 광범위한 현금 없는 결제 문화와 얼마나 매끄럽게 통합되는가 하는 점입니다. 한국은 디지털 결제에 관한 한 세계에서 가장 기술적으로 앞선 국가 중 하나입니다. 많은 내국인이 지하철, 버스, 택시는 물론 편의점에서 소액을 구매할 때도 사용할 수 있는 충전식 교통카드인 티머니나 캐시비 카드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재사용 가능한 카드는 일회용 티켓이 전혀 필요 없기 때문에 여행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티머니나 캐시비 카드가 없는 분들에게는 보증금 환불이 가능한 임시 승차권이 한국의 높은 효율성과 지속 가능성 기준을 유지하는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다른 나라에서는 짧은 여행에도 충전식 교통카드를 구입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 불편하고 때로는 비용이 많이 들기도 합니다. 한국의 시스템은 관광객에게 선택권을 제공하는 동시에 현지인들이 대중교통을 보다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이용하도록 장려하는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국의 보증금 환불 시스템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일상생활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인에게 지하철 승차권을 반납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며 지하철을 타면 기계에 넣기만 하면 별다른 고민 없이 환불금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외국인들은 이 정도의 체계적이고 환경적인 책임감이 놀랍기만 합니다. 심지어 대중교통의 사소한 부분 하나하나가 편리함과 지속 가능성을 위해 최적화된 미래로 들어온 것 같다고 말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한국을 방문해 이 시스템을 직접 경험한 미국인 중 일부는 자국에도 비슷한 정책이 도입되기를 희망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대중교통 개선에 대한 논의는 주로 열차 운행 횟수를 늘리고 지연 시간을 줄이고 인프라를 업그레이드하는 데 초점을 맞추지만 승차권 보증금, 환불제 시행과 같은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낭비를 줄일 뿐만 아니라 통근자들의 더 나은 습관을 장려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언급할 만한 점은 환불 제도의 심리적 효과입니다. 소액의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사람들은 사용한 티켓을 버리지 않고 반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승객들 사이에 집단적인 책임감을 불러일으키고 작은 행동이 더 큰 환경 목표에 기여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강화합니다. 비록 환불 금액은 미미하지만 이 원칙은 책임감과 경각심을 고취하는 문화를 조성합니다. 궁극적으로 한국의 보증금 환불 시스템은 혁신적인 사고가 지하철 티켓처럼 단순한 것을 어떻게 지속 가능성과 효율성을 위한 솔루션으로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한국은 승객들이 사용한 승차권을 반환하도록 장려함으로써 낭비를 최소화할 뿐만 아니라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데 있어 간편하고 관광객 친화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환경적 책임을 다하려는 한국의 의지를 반영하는 동시에 내국인과 여행객 모두의 편의를 도모합니다. 한국을 처음 방문하는 사람들에게는 지하철의 이러한 측면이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아주 작은 혁신도 신중하게 실행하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향후 다른 국가에서도 이와 유사한 정책을 도입할지 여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현재 한국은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대중교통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앞장서며 전 세계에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 특히 도시 환경에서 가장 눈에 띄는 차이점 중 하나는 공공장소, 특히 지하철의 청결 수준입니다. 한국을 처음 방문하는 많은 외국인들에게 이는 예상치 못한 놀라움이지만 기분 좋은 놀라움이기도 합니다. 깨끗한 지하철 역사, 잘 정비된 전동차, 길거리에 쓰레기가 없는 모습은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전 세계의 많은 도시, 특히 인구가 많은 도시에서는 대중교통 시스템의 청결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미국, 특히 뉴욕과 같은 주요 도시에서 공공장소의 청결은 지속적인 문제입니다. 넘쳐나는 쓰레기통, 지하철 플랫폼의 음식물, 쓰레기, 기차 좌석에 버려진 신문이나 플라스틱 병을 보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선로를 따라 쥐가 뛰어다니는 광경은 너무나 흔한 일이 되어 많은 뉴욕 시민들은 이를 일상생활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지하철에서 피자 한 조각을 통째로 끌고 다니는 대형 쥐의 모습을 담은 바이럴 영상이 유포될 정도로 이 문제는 광범위하게 퍼져 재미와 좌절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하철 시스템이 꼼꼼하게 관리되는 한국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모든 열차와 역은 정기적으로 청소를 실시하여 승객들이 위생적이고 쾌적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한국 지하철 역사의 바닥은 반짝반짝 빛나고 열차 내 좌석은 더러워지지 않았으며 전반적인 환경이 산뜻하게 느껴집니다. 승객이 쓰레기를 버리는 경우는 매우 드물고 지하철 내부에서 음식물 섭취를 자제하여 시스템의 청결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극명한 차이의 주된 이유 중 하나는 한국 사회에 뿌리 깊게 자리 잡은 공유 공간에 대한 책임과 존중의 문화입니다. 한국에서는 집단적 책임이 강조되어 사람들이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자부심을 갖고 있으며 개인이 쓰레기를 버리거나 공공장소를 무질서하게 만들지 않기를 바라는 사회적 기대가 있습니다. 이러한 시민의 의무감은 사람들이 붐비는 도심 지역에서도 자신의 행동과 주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염두에 두도록 합니다. 대중의 인식 개선 캠페인과 정부 정책도 한국의 깨끗한 지하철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쓰레기 투기에 대한 엄격한 규제와 잘 배치된 쓰레기 및 재활용 쓰레기통은 올바른 쓰레기 배출을 장려합니다. 한국의 많은 지하철역에는 일반 쓰레기, 재활용품, 음식물 쓰레기 등 다양한 종류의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구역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명확하게 표시된 쓰레기통은 통근자들이 책임감 있게 쓰레기를 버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청소 직원이 수시로 역과 전철을 순찰하여 버려진 쓰레기를 신속하게 수거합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미국 도시는 대중교통 내 청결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지하철 시스템에는 적절한 쓰레기 처리 옵션이 부족하여 승객들이 열차 좌석이나 플랫폼, 심지어 선로 사이에 쓰레기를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매일 수많은 통근자들이 지하철을 이용하기 때문에 유지 관리가 매우 어려운 과제입니다. 뉴욕과 같은 도시는 오래된 인프라와 대중교통에 배정된 예산이 부족하여 필요한 청소와 수리를 따라잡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청결도의 차이를 만드는 또 다른 요인은 대중교통 내 음식물 섭취 방식입니다. 한국에서는 지하철 내에서 음식물 섭취를 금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승객이 이 암묵적인 규칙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열차 안에서 식사를 하거나 음료를 마시는 승객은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 간단한 문화적 관행은 지하철 차량에 불필요하게 흘리거나 부스러기, 남은 음식이 쌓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지하철에서 패스트푸드를 먹거나 커피를 마시거나 심지어 테이크아웃 음식을 가져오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은 필연적으로 음식 포장지, 부스러기, 흘린 음료수를 남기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많은 열차에서 즉각적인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는다는 점과 맞물려 지저분하고 종종 불쾌한 통근 환경을 초래합니다. 또한 음식물 쓰레기는 바퀴벌레와 설치류와 같은 해충을 끌어들여 문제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한국을 처음 방문한 외국인들은 깨끗하고 잘 정돈된 공공장소에 놀라움을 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기 위해 소셜미디어에 깨끗한 지하철역과 잘 관리된 열차 내부 사진을 올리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한국의 청결 수준을 보고 자국의 대중교통이 제3세계처럼 느껴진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한국의 노숙인 거주 지역도 다른 주요 도시에 비해 청결한 편이라는 점입니다. 서울역과 같이 노숙인 공동체가 존재하는 곳에서는 여전히 위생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뚜렷합니다. 공공장소는 정기적으로 청소되고 노숙인들도 지나치게 지저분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샌프란시스코나 로스앤젤레스와 같이 텐트 야영으로 인해 쓰레기가 쌓이고 공공장소가 위험해지는 등 심각한 위생 문제가 발생하는 도시와는 극명한 대조를 이룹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온 일부 방문객들은 한국의 도시 환경이 어떻게 이렇게 높은 수준의 청결도를 유지할 수 있는지 이해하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 해답은 정부 정책이나 잦은 청소 서비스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문화적 사고방식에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눈치라는 개념 사회적 인식의 한 형태의 행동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잘 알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을 주거나 방해가 될 수 있는 행동을 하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에서 지하철 좌석에 쓰레기를 버린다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강한 사회적 비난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조용하지만 강력한 압력은 사람들이 사려 깊은 행동을 하도록 장려하고 공공의 무질서를 유발하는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집단적 책임보다 개인의 자유를 더 강조하는 서구 국가에서는 이러한 사회적 압력이 덜하기 때문에 공공장소 청결을 강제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을 처음 경험한 외국인들은 관리가 덜 된 본국의 시스템으로 돌아가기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에서 시간을 보낸 후 쓰레기 투기에 대한 경각심이 생기고 체계적이고 깨끗한 공공장소에 대해 더